네, 오늘이 3월 30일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 식물은 양귀비과 여러해살이 금낭화입니다. 효능은요, 풍을 제거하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며 피부병을 치료한다고 합니다. 어린 수는 데쳐서 우려낸 다음에 나물로 먹을 수 있는데요. 식감이 매력적입니다. 묵나물로도 아주 식감이 너무너무 좋은 그런 나물입니다. 자, 근데 저쪽 아래쪽에 금낭화는 아직 꽃을 피우지 않았어요. 근데 이렇게 이쁜 꽃을 보면은 상당히 이쁜 꽃들이 이렇게 펴 있죠. 여기 들국화하고 같이 이렇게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일찍 이쁜 꽃을 피우고 있을까요? 자, 답은 얘가 나이가 제가 봤을 때 이 금낭화는 한 15살에서 20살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자, 상당히 오래된 개체고요. 그리고 여기 커다란 바위가 있어요. 여기 커다란 바위 사이에서 자, 얘가 자라고 있기 때문에 자, 여기가 온도가 늦게까지 이 바위가 이제 낮에 햇볕에 데펴져 가지고 뜨뜻해져 가지고 오랫동안 좀 높은 기온을, 따뜻한 기온을 유지하기 때문에 자, 이른 봄인데 다른 데는 아직 금낭화 꽃이 아직 피지 않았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금낭화 꽃이 아주 예쁘게 폈습니다. 자, 오늘은 아주 꽃이 너무너무 훌륭한 또 나물도 또 즐길 수 있는 그런 식물 금낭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